안녕하십니까. 오래간만에 우리 회원님들에게 소식을 전합니다. 여기는 강릉에 위치한 우리 33기 총무위원으로 활동하고 계시는 박수정 씨 사무실입니다. 근데 제가 오늘 개업식 있다고 그래서 강릉에 잠깐 와서 지금 사무실을 이렇게 한번 비춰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시가지는 약간 이렇게 좀 크진 않네요. 근데 앞에 이렇게 대형 빌라도 있고, 또 여기가 버스 정류장도 있고, 또 요 뒤편으로는 우리 박수정 씨가 전속으로 또 관리하는 200세대가 넘는 오피스텔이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여기도 이렇게 길에 모퉁이로 돼 가지고 사무실 위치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사무실 위치 괜찮은 것 같고, 저 건물을 보시면 우리 이제 박수정 씨가 전속 중개사로서 저기를 중개를 하고 있고요. 여기는 이제 옆면을 이렇게 이제 사무실 위치고, 이건 큰 대로변에 위치한 사무실입니다. 무엇보다도 주변에 중개사 사무실이 없네요. 아예 저 멀리 한 200~300m 정도 전에 하나 있고요. 사무실이 없네요. 그래서 일단은 사무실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우리 회원분들도 이렇게 안에 실내 장식이나 인테리어 이런 걸 잠시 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법무사님께서 개업식 했다고 화분도 보내주시고, 고객들 오시면 앉아서 쉴 수 있는 자리. 네, 눈에 딱 띄는 거는 들어오자마자 우리 박수정 중개사 책상 앞에 이렇게 대형 TV가 있다는 거. 항상 이 부분 제가 강조하는 부분이지만 고객들하고 여기서 상담을 하면서 계약서 쓸 때 직접 눈으로 볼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이 상당히 좋고요. 이쪽 자리는 수정 씨하고 같이 일하시는 이제 부장님 자리인데 촬영한다고 그러니까 도망갔습니다. 네. 도망갔는데 다음에는 꼭 잡아가지고 한번 인터뷰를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고, 우리 수정 씨도 나무 뒤에 숨어가지고 저러고 있는데, 조금 있다가 왜 창원에서 강릉까지 올라오셔가지고 개업을 하셨는가 잠깐 또 한번 인터뷰를 한번 해보고요. 지금 사무실은 뭐 젊은 사람들 특색에 맞게끔 깨끗하고 우선 깨끗하고 사무실 안에 들어오니까 뭐 분위기도 좋고 아늑하네요. 그래서 저쪽에 보시면 우리 수정씨 또 자격증이 또 몇 개 걸려 있네요. 그래서 겁나게 고생하셨는데 자격증 따느라고 이렇게 보시면 저렇게 붙어 있고, 또 이렇게 그림은 뭐 수정씨 본인이 그렸는지 어쨌는지 그림을 또 엄청 여기 또 애착을 갖고 계시더라고. 그래서 제가 확대를 한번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바라기인 것 같아요. 본인이 아마 그린 것 같은데, 저 그림에 겁나게 애착을 갖고 있고, 작은 정성이나마, 자, 우리 모임에서 돈 많이 벌으라고 우리 차경의 총무분과위원장이 보내준 돈나무, 자, 이렇게 또 와 있고, 이정란 씨가 또 이렇게 보내줬었고요. 또 고모님이 돈 많이 벌으라고, 또 수정 씨도 뭔 얘기를 하면 얼굴이 빨개지는 그런 버릇이 있는데 꽃이 이렇게 또 수정 이 집 중개사 얼굴같이 또 이렇게 딱 피어 있네요. 아무튼 뭐 오늘 제가 강릉은 이렇게 뭐 놀러는 많이 와봤지만 이렇게 회원들 업소를 이렇게 또 찾아와서 여러분들에게 소식 전하는 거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더 동네를 좀 분석을 해보고 그 나머지는 좀 얘기를 나눠보고요. 잠시 뒤에 우리 수정 씨하고 왜 창원에서 올라와서 이렇게 개업을 하게 돼 있는지 인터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 수정 씨하고 인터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뭐 항상 밝은 성격에 당찬 그런 성격인데, 제가 알기로는 고향이 창원 쪽으로 알고 있는데 여기 강릉 시댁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전에 부군하고도 잠깐 얘기를 나눠봤는데 20년 만에 고향으로 귀향이라고 그러네요.
음.
근데 20년이면 상당히 낯설을 건데, 여기 강릉으로 오시게 된 계기가 있었나요?
처음에는 원래 고향은 부산이고요. 부산입니다. 부산이고 그 거주지가 창원이었는데 이제 처음에 자격증을 따고 나서 부산 쪽에서 자리를 잡으려다가 부산은 아무래도 좀 포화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생각을 해봤었는데 어차피 강릉으로 이사를 가야 되는 상황이기도 했었고 그 시기를 좀 앞당기자 이렇게 해서 그러면 가서 자리를 빨리 잡자 이렇게 해서 결정이 된 겁니다.
그래서 기존에 이제 하시던 자리를 인수를 하셨고, 한 달 전부터서 영업을 해서 이제 계약서도 여러분들이 원하는 만큼 많이 썼다고 하네요.
네.
그래서 항상 뭐 긍정적인 마인드를 갖고 사는 사람이니까 잘하리라고 보는데, 이 지금 권리금을 줘가면서 이 자리를 엄청 애를 쓰고 하면서 이렇게 자리를 잡으신 것 같은데, 특별하게 지금 이 강릉에 이제 와서 생각하고 있는 중개시장 아니면은 앞으로 뭐 어떻게 해볼 계획이신지 그걸 한번 좀 얘기를 한번 해보시죠.
<laughs> 음, 네. 음. 강릉 같은 경우는 지금 계속 구축이었다가 신축이 이제 1월 31일 오늘부터 입주가 시작이 됩니다. 강릉에 <clears throat> 내곡동에 자이가 이제 신축이 되면서 입주가 시작이 되고 이제 차례대로 뭐 롯데캐슬, 이제 뭐 아이파크 이제 계속 이제 신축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어서 이동이 좀 많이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현재로서는. 그래서 구축에서 신축으로, 신축에서 이제 신축에 들어가시는 분은 구축을 계속 내놓으시니까 계속 이동이 있다 보니 좀 매매나 전월세 이런 부분이 조금 주거 부분에서는 좀 활성화가 되어 있고, 그다음 상가 같은 경우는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외지에서도 많이 들어오셔서 상가를 좀 많이 운영을 하시고 있는 편이세요. 그러다 보니 좀 많이 찾으시는 편이고, 그래서 제가 다각도로 생각을 했을 때는 포화 상태가 아닌 지금 이제 만들어가는 상태라고 저는 강릉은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제가 진입하기에는 좀 장벽이 좀 낮은 부분도 있었고, 그래서 좀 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좀 전에 제가 이제 와서 여기 뭐 다들 자격증을 따고 개업을 하시면 협회 가입하는 거는 전부 다 뭐 하시는 걸로 알고 있고, 지회나 지부에 뭐 가입비 내지는 입회비를 얼마나 내신 적이 있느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여기는 그래도 아직까지 때가 덜 묻은 것 같아요.
맞습니다.
서울같이 뭐 몇백에서 몇천만 원씩 이렇게 가입비, 입회비를 내는 것도 아니고 그냥 월 회비 몇천 정도로 아마 회원들끼리 공동중개를 위한 친목회 모임 같은 걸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무래도 좀 이렇게 서로 많은 곳에 이렇게 부대끼다가 보면 경쟁도 심하고 중개사들이 흔히 얘기는 뭐 뒷박도 맞고 이런 경우가 많이 생기는데, 그건 염려는 여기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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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여기는 없는 것 같고, 제가 항상 우리 중개사들한테 하는 얘기가 사무실 위치가 자리가 90%를 차지한다 이런 얘기는 하는데, 와서 보니까 뒤에는 대형 오피스텔 있고 앞에는 빌라 연립 같은 게 있는데 거기도 단위가 크네요.
음.
그리고 옆에도 이렇게 뭐 아파트 단지 내서 위치는 참 좋습니다. 그래서 이 위치를 누가 보고 결정을 하셨어요?
접니다. <clears throat> 제가 그 창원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정말 부지런히 움직였고, 한번 올 때 정말 많은 가게, 그다음 많은 상가, 빈 상가도 많이 봤었고요. 그다음에 이제 내놓으신 지금 인수를 받으시려고 하는 부동산 소장님들도 많이 만났었는데 정말 많이 돌아보고 생각 많이 해보고 내린 결정이 여기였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수정씨 하는 얘기는 많이 돌아다녔다 그러는데 앞으로는 이제 좀 더 이제 전문가적인 그 용어로 바뀌어야 되겠죠.
그렇죠. 네.
그래서 저는 경매를 시작을 하게 되면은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임장이라고 항상 교육을 시킵니다.
임장 활동을. 네.
임장 활동을 하지 않으면 권리분석을 하지 말으라고 해요.
네.
왜 그러냐면 유료로 여러분들한테 그 광고 배포지가 되잖아요. 그럼 그 권리분석 다 돼 있어요.
그렇죠.
아니, 권리분석을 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러면 두 번째는 뭐 권리분석을 잘해야 된다, 명도를 잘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많이 하는데 제가 주장하는 거는 임장입니다.
네.
그만큼 많이 돌아다녀야 되고, 아무리 요즘에 시스템이 좀 더 컴퓨터에서 안전한 시스템이다 그러지만 사람이 눈으로 보고 확인하고 이게 최고이기 때문에 임장 활동을 스스로 우리 수정 씨는 몸소 해서 이제 여기를 이제 된 것 같은데, 여기 권리금은 또 많이 주셨나요?
그렇죠. 네. 아닙니다. 권리금은 최소한으로 조정을 했었고요. 그다음 제가 생각하는 예산이 있었기 때문에 그 권리금에 맞춰서 예, 진행을 했습니다.
예. 여기 이제 권리금도 이렇게 많이 주지 않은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있었던 물품 이런 거 그대로 다 인수받아서 했는데, 간판은 등치에 맞게끔 <laughs> 양쪽으로 겁나게 크게 붙여놨네요.
네.
근데 이제 간판도 깔끔하고, 그래, 간판 디자인은 이제 부근 되시는 분이 이제 이렇게 디자인을 해서 했다고 하는데 깔끔하니 좋네요. 좋고, 강릉에 오시면 여러분들이 수정씨 사무실 한 번씩 들려봐주셔도 좋을 것 같고, 끝으로 우리 수정씨가 이제 우리 회원들한테 해주고 싶은 얘기가 좀 있을 것 같은데 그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저도 회장님과 그다음에 많은 우리 회원님들과 공유를 많이 하는 부분도 있고요. 그다음 계속 연락을 하면서 소통하는 부분도 있는데 그런 정보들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무언가를 결정을 할 때도 큰 힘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늘 항상 소통하시고 정보를 많이 얻으시고, 그리고 회장님이 늘 항상 그 길을 터주시기 때문에 그쪽을 잘 따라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걸 준비를 하시는, 저희 업을 준비를 하시는 회원님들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회장님이 뒷배도 있고 그다음에 저희 지금 기존에 있는 선배님들도 계시고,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열심히 하시길 부탁드립니다.
본인의 얘기를 해라 그러니까 뭐 회장만 띄워주고 그러고 있는데, 뭐 여기 온다고 그랬더니 우리 차경희 총무분과위원장이 딱 성격이 나오네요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우, 그래도 네. <laughs>
건강한 부동산이라는 상호를 보고 우리 수정씨 성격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아무튼 우리 수정씨를 아시는 분들은 다 긍정적인 마인드가 최대 무기라는 걸 다 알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높이 이제 평가할 부분들이고, 시작이 반인 만큼 벌써 뭐 한 달 해가지고 계약서 몇 건 쓰셨어요?
맞아요. 지금 <laughs> 조금밖에 못했어요.
초보 중개사가 한 달 만에 계약서를 6장을 썼는데, 6장을 썼는데 조금밖에 못했다 그러면 과연 욕심이 겁나게 많죠.
아, 작은 거, 아주 작은 거. <laughs>
근데 계약서 한 장도 못 쓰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음,
근데 이제 6장을 썼다고 그러니까 겁나 기분도 좋고, 여기에 인구 비례로 해서 강릉을 통째로 먹어라 해서 이 사무실을 본점으로 두고 분사무소 4-5개를 내라, 제가 이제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아마 그런 부분들은 쉽게 이루어질 겁니다.
음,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개업을 하시는 데 대해서 꼭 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하면 수정시태로 다리품을 좀 팔고 철저하게 조사해서 위치 선정이나 이런 부분들을 보시면 충분하게 성과를 거둘 겁니다.
음, 맞아요.
자, 1단계 목표가 소공으로 취업을 하신다 그러면 처음으로 가실 때가 위치가 아주 좋은 사무실을 찾아야 됩니다.
음,
그런 데는 잘 뽑지도 않지만은 그런 사무실을 찾으면 배울 것도 많고, 일단 고객이 많기 때문에 일도 많고 배울 게 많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 자리가 아마 이 수정씨 사무실인 것 같아요. 자리도 좋고 한 달 만에 계약서 6장을 썼고, 또 이렇게 보면은 하고자 하는 그런 의욕이나 아주 이런 게 에너지가 폭발하기 때문에 우리 수정씨 같은 사람들한테 이렇게 일을 배우시거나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강원도는 아직까지 회원이 그렇게 많지 않은데 강릉에 또 뭐 이선민 씨인가 그리 있고 또 원조대 회원이 있고 이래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좀 더 많은 결과가 이렇게 생길 것 같습니다.
<laughs> 그렇죠.
그래서 공동중개를 위한 우리 전국 모임이기 때문에
음, 네.
수정씨 명함도 제가 게시판에 올려놨지만 아직까지 강원도는 투자처가 많습니다. 특히 땅이. 예, 그래서 투자처 같은 거 이렇게 되면 수정씨 전화번호 메모해가지고 여러분들 같은 공동중개 해주셨으면 좋겠고, 오늘 계기로 해서 우리 수정씨도 저 대박나기를 바라고 오늘 개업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